다른 또 어떤 공식 행사에 비해서 좀 저희가 캐주얼하게 준비된 행사인 만큼 지역 청년 창업가의 성장, 또 창업 문화 활성화, 그리고 영주 청년 커뮤니티의 구심점으로 역할할 수 있도록 앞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청년들이 이곳에 모일까? 그래서 꿈을 키울까? 그리고 이 동네와 함께 상생해서 성장할까? 이게 저희의 고민들이고 그걸 담기 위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는 중입니다. 어, 스테이도 있습니다. 삼 층을 보시면 숙소가 잘 꾸며져 있는데요. 이곳에 처음 들어와서 창업하라는 청년들에게는 좀 공간이 필요하겠죠. 예, 잘 수 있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들을 제공하기 위해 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공간들, 라운지 같은 공간들은 생각보다 무대가 좀 크게 마련됐습니다. 저희가 만들다 보니까 욕심도 좀 생겼고 청년들이 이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공연도 했으면 좋겠다, 여기서 자주 이렇게 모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저에게 어, 제안해줘서 조금 공간을 약간씩 넓혀서 진행되게 됐습니다. 저는 새로운 어, 영혼을 불어넣고 또 그 안에서 새로운 도전들이 싹을 틔울 수 있는 게 만들어진다면 완전히 새로운 어, 그 안에서의 활성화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도와주신 것처럼 더 많은 분들이 더 열심히 도와주신다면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이 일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어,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준공 그 착공식을 할 때 이 조금 육 개월 동안 좀 안 쓰고, 아, 육 개월 전에는 잘 안 쓰던 이 공간이 이렇게 트렌디한 공간으로 완성이 됐고요. 이 공간이 우리 경제 속으로 프로젝트의 그 어떤 상징적이랄까 하는 거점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 거점 공간을 활용해서 아까 저랑 같이 인사를 했던 우리 소셜 벤처들이 어, 꿈을 키우고 또 영주의 그 활성화와 함께 같이 성장해 나가시기를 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있기까지 많은 도움을 주신 지자체와 그리고, 어, 기관단체 그리고 인근 주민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다 하더라고요. 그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에스케이 스페셜티는 뭐 영주의 대표 기업으로서 이 프로젝트에 많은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잘 돼서, 어, 경북뿐 아니라 전국 각처에서, 어, 소문이 나서, 어, 창업하기 제일 좋은 영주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마 이 자리가 우리 청년들이 이 꿈을 펼칠 수 있는 첫 번째 큰 사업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십여 개 업체가 입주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성공이 우리 영주 청년의 일자리에 큰, 어, 나침반이 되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성공함으로써 우리 청년들의 미래가 있고 또 우리 영주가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특히 에스케이 스페셜티가 특별히 또 예산을 들여서 영주 경제속으로 프로젝트를 성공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의회뿐만 아니고 우리 이 박성만 도의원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이 뜻을 합치면은 이러한 여러 자리의 보금자리가 앞으로도 많이 생기리라고 믿고 우리 영주시에서도 적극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영주야 어떻든 간에 지금 지방이 젊은 청년들이 떠나가는 그런 시, 시대에 아주 고통을 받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일은 청년 교류공간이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 찾아오는 돌아오는 영주에 이런 아주 좋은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저도 이래 들어오다 보니까 What do you stack up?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정말 우리가 배울 곳이 여기에 살아있구나. 우리 영주의 젊은 청년들이 여기 와서 뭔가를 배워서 창업을 해서 살아있는 영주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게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신 내 기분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많이 영주를 위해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십시오. 우리 영주시 의회에서도 오늘 부의장 이하 우리 상임위원장도 참석했습니다. 열심히 여러분들이 일하시는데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영주 경제속으로 프로젝트는 어, 이미 세 가지 그 성공 그 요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처음은 첫 번째는 영주시입니다. 어, 영주시는 굉장히 그 유구한 역사와 다양한 그 어, 문화자산 그리고 자연환경들이 갖추고 있어서 어, 우리 저희 그 소셜벤처 기업분들께서 어떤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최적의 그 사업 기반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두 번, 두 번째는 어, 대한민국 최고의 소셜벤처 전문 육성 기업인 임팩트 스퀘어가 프로젝트를 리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끝으로 세 번째는 어, 경상북도와 에스케이 스페셜티가 라는 그런 든든한 지원군이 있다는 걸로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영주 경제속으로 프로젝트가 좋은 결실을 맺어서 어, 영주, 영주 시민들의 행복에 기여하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대표 상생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어, 여기 입주하신 십여 개 업체들이 이 앞으로 일을 해가면서 우리 상공회의소가 필요로 하는 일이 있다면은 저들도 앞서서 이렇게 적극 돕도록 하겠습니다. 꼭 성공하셔서 어, 모든 청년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영주를 찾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모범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하여튼 상공회의소 필요하시면 찾아주십시오.
영주에 와서 청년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꼭 해달라는 것. 특히나 에스케이머티리얼즈가 우리 영주에 와서 초기에는 대단히 힘든 과정들이었지만 이제 시민과 함께 공유를 하면서 가는 에스케이가 너무 고맙고, 이규원 사장님한테 특별히 백 좀 씁시다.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지역 인재 할당제라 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강제적으로 제가 여달라 했어요. 요즘 도비 지원이 덜 돼서 그런지 좀 덜 받아주는 것 같아요. 우리 지역의 인재들 좀, 좀 더 받아주시고 청년들이 꿈만 꾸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현실화돼서 실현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여기 스택이 쌓여가지고 여러분들 꼭 변화 한번 일으켜 주십시오.
이번 에스케이 스페셜티 지원으로 조성된 스택스는 청년 창업가들의 성장 거점으로 지역의 청년 인구 유입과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에 더욱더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북도, 영주시, 임팩트스퀘어와 여러 창업 유관기관과 합심하여 지-, 성공적인 지역 상생 모델을 만들어 도내 전 지역으로 확산해 나갔으면 합니다.
창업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뭐 배달의 민족과 같은 고객 가치에 기반한 창업도 있지만 저희 영주에 있는 이 창업, 창업자들은 내지는 창업 기업들은 저는 지역 가치에 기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어, 질문하고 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Why 영주? 나는 어떤 영주의 가치를 여기에 담을 것인가? 그러한 것들을 담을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의 기업이 훨씬 더 차별화되고 그 차별화가 나중에 다움이 되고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저는 뭐 경북경제진흥원 원장이기도 하지만 멘토단 단장으로서 그러한 질문들을 우리 창업기업에 끊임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이 창업 공간을 통해서, 어, 이 영주가 청년들이 몰려오는 도시, 청년들이 들끓는 도시로 어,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희 경북 창조경제센터는 이 스택스와 어, 돕기 위해서 지금 만들어진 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특히 어, 저희 경북 창조경제센터는 어, 영남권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을 하고 있는 수행기관입니다. 어, 이 사업을 통해서도 어, 이 스택스를 지원할 수 있을 거고, 특히 이번에 어, 도라든가 여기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경북 청년의 꿈 이에스지 펀드도 저희들이 운영을 할 것입니다. 이 펀드들이 여기 계신 우리 스타트업들한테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 여덟 팀을 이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착공식을 갖고 상반기 내내 굉장히 신중하게 입주 업체들을 선정을 했습니다. 타 농가공 부산물에도 적용이 가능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영주 내 비상품 사과를 활용해서 소재 개발, 상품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캠핑 커뮤니티를 조성하면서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해 나가게 된다고 합니다. 열 개의 단기 거주 공간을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이곳 영주를 또 기반으로 많은 활동을 해나갈 것으로 기대하겠습니다. 농가와의 상생, 또 원가 절감을 동시에 이루고자 하는 소셜 벤처라고 합니다. 유통 과정의 비용을 절감하고 농가의 수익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주류를 이곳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 나갈 기업입니다. 환경보존 모두를 달성하는 특히 지역 친화 기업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 지역과 비즈니스 협업, 또 에프앤비 창업 컨설팅 요청을 받고 있는 주목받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 행사가 끝난 후에 찬찬히 둘러보시면서 또 어떤 기업들이 이곳에서 함께 꿈을 키워나갈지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멘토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은 멘토 위촉장을 전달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멘토로 활약해 주실 네 분을 저희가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귀하를 STAXX 임팩트 육성 기업 및 영주의 지역 기반 창업자들의 성장을 지원하는 STAXX 멘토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일 임팩트 스퀘어 멘토 위촉장 김종훈 실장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전창록 원장님께 멘토 위촉장을 전달하겠습니다. 멘토 위촉장 전창록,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브이 어색하지 않게 네, 자연스럽게 미소 지으시면서 다시 앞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멘토님들도 기업 대표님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만 겪는 문제가 아니라 제가 영주에 내려가서 이거 하겠다고 했더니 어저께도 이제 되게 성공한 스타트업 분들하고 같이 만남을 했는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야, 선아야, 지자체 근처 기업을 가지도 마라. <laughs> 알아서 해라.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영주는 다를 것이다. 근데 저희가 그렇게 좌절을 겪었던 이유들은 아마 다 비슷할 거예요. 스타트업 업계에선 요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프렌즈는 충분하다. 우리에게는 챔피언이 필요하다.
프렌즈는 뭐냐면 저희처럼 이렇게 땅 파면서 좋은 일, 그 일을 비즈니스적으로 해보겠다라는 사람들을 보면서 엄지척 해주시는 분들입니다. 야, 너네 진짜 훌륭하다. 화이팅! 그런 프렌즈는 정말 많습니다. 근데 챔피언은 뭐냐면 저희가 하는 이런 일들을 같이 책임을 져주시고 같이 길을 터주시고 저희와 리스크를 같이 하면서 같이 만들어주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여기 시장님부터 해서 사장님 그리고 시의원님, 도의원님들 정말 말씀 많이 들으면서 희망이 많이 생겼어요. 임팩트 스퀘어는 여전히 정말 옛날부터 믿고 있고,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희 여기 온 기업들을 위한 챔피언이 되어주실 거라고 강-, 정말 믿고 있고 간절하게 <laughs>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